때는 늦가을, 논개사당 주변은 단풍으로 곱게 물들고 잔디밭에 만추 햇살이 희미하게 내려앉아 시들어가는 잔디와 이별을 고하려 한다. 적막한 사당엔 쓸쓸함만 간직한 논개 영정만이 덩그러이 지키고 있다. 사회로부터 멸시받던 기녀의 몸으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 그 한 몸 난강물에 초개같이 던져버린 논개. 그의 행동은 일심으로 왜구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일이었다. 목숨은 천암 백정이나 사대부 정승이나 구분함 없이 모두에게 귀중한 것. 기생이라 가벼이 볼 수 없.
꿈이로다 꿈이로다 모든 것이 다 꿈이로다. 꿈에 나서 꿈에 살고 꿈속으로 가는 인생 아서라. 깨어나는 꿈 꿈은 꾸어서 무엇을 할 거나. 아이고 되고 어허이 나는 성화가랑네. 헤이 봇물보다 깊으리라 가을산보다 높으리라 달보다 밝으리라 별보다 굳으리라. 누군가 사랑을 묻거든 이대로만 말하리라. 아이고 대고 어허이 나는 성화가 낭네.